Good morning. God bless you all. God bless your family. October 10월달이죠. Download. It's download time이에요. Download time은 말 그대로 downloading. 2026년을 위해서, 2026년을 위해서 꿈을 꾸고 비전을 가지고. I just want to teach something today. Simple thing, but it's very important. 좀 심플한데 베이스인데 중요한 걸 나누려고 한다. You know, Jesus will coming soon. 응? Will come soon. 우리가 전도를 하지 않고 기도를 하지 않았을 때 우리 마인드가 영으로 내가 지금 걷고 있는지 영으로 지금 인도를 받고 있는지 알아야 되는데 여기까지 여러분이 왔는 거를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아직 여러분 힘으로 왔다. 근데 설명이 안 되어진 부분이 많아져야 돼요. 여러분 상식선으로도 설명이 안 되어지는 것이 많아야 돼요. I just want to teach you about how can we be humble and same time to have more Jesus in our personal life, and how can we deal with people who you love, they're going through hard time. 여러분이 여러분을 상사하고 막 싸우고 올라가는데 올라가고 이제 막 이렇게 성장하는데 주위에 도와준 사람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또 내가 왜 이렇게 있는지 모르고 you can feel like that way. 그리고 여러분 소중한 사람들 주위에서 suffer하는 것 봐야 되고 정작 도와준 줄 수 있는 것도 없게 느껴질 수가 있고 여러 가지가 느껴질 수가 있는데 what is most important thing is that number one, 마귀는 여러분이 하나님 다음으로 좋아하는 것을 사용해요. 하나님 다음에. 여러분 하나님 이렇게 1로 놔두죠. 1위에. 그 다음에 여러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그것이 직장이든 가족이든 여러분 삶이든 뭐 돈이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 있을 거예요. 하나님 말고 다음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하나님 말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그 다음 것이 여러분 우상되기 너무 좋기 때문에 마귀는 그걸 달고 잡을 수가 있어요. 그걸 잡고 흔들 수가 있어요. You know, Jesus is a, 그, 우리는 고백을 하죠. 예수님이 다고, 예수님이 다고, 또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고, 음. It's, it's, um, it's important to think who he is. I don't know. I love us so much. He just loves us so much. 그래서 이거를 흔들리지 않으려면 두 번째가 있으면 안 된다. 하나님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있으면 안 된다. 하나님만 중요하게 생각하면은 이 나머지들이 하나님이 알아서 시간대 시즌 따라서 다 처리해 주시고 다 사용하셔서 협력해서 선하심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시다. Because He is a good God. Don't forget. Don't forget Jesus is coming soon. Remember.